자, 안녕. 지난번에는 이제 ing를 처음 붙여봤잖아. 그럼 이번에는 뭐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야. 너 이거 하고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야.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보면 지금 막 부정문이랑 이게 있단 말이지. 뭐뭐 하고 있다라고 할 때는 우리가 뭐를 썼다고? 비동사에다가 ing를 이렇게 썼는데 하고 있지 않아 라고 할 때는 비동사 ing 사이에다 뭐를 넣는다고? Not을 넣는다 라는 이야기야. 자, 비동사 뒤에 not을 쓰고 일반 동사 ing를 쓰면 하고 있지 않다라는 뜻이야. 자, 원래는 여기에 만약에 이렇게라 그러면 뭐라 그래? 나는 자고 있다. 인데 뭐여가지고 아, not을 넣어가지고 나는 자고 있지 않아 라는 뜻이야. 그죠? 자, 그럼 이제 물어봐야 된단 말이야. 너 이거 하고 있니? 라고 물어볼 때는 뭐? 비동사를 어디로? 제일 앞으로 보낸다 라고 보면 돼요. 우리 비동사, 비동사의 의문문 만들 때 한번 배웠어. 봐봐. am are is와 주어의 자리를 바꿔서 비동사 주어, 일반 동사 ing 라고 하면 뭐뭐 하고 있니? 라고 물어볼 수 있어. 보면 너는 영화를 보고 있다 에서 두 개를 바꾸면 뭐 되는 거야? 너는 영화를 보고 있니? 라고. He is가 있으면 얘네 둘이 자리를 바꾸면 뭐라고? Is he 하면 그는 배드민턴을 치고 있니? 라고 하겠지. 자, 맞으면 그죠? 대답은 yes 주어 am are is 고르고 틀리면은 no 다음에 am are is에 not을 넣는 거. 자, 너로 물었으면 I am으로 물어보고 그죠? 아니라 그러면 no I am not. He로 물어보면 he is, 안 그러면 he isn't. 그죠? 자, 근데 부정 대답에서는 비동사와 not을 줄여서 쓰는데 am not은 줄이지 않는다라는 게 포인트야. 그죠? 우리 he isn't는 저렇게 줄이는데 I am not은 줄여 안 줄여? Am not을 이렇게 줄여서 이렇게 만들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했으면 시험 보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어볼게요. 끝.